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리 오세요. 예. 예, 사회자가 아직 안 와서 참 오고 있거든요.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요? 예? 구호 한번 외칠까요? 예. 뒤에 네 글자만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홈플러스 먹튀 사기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 등 관련자 엄중 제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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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리 좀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외칠게요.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 등 관련자 모두를 엄중 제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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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셨네. 우리 사회자가 안 오네. 다 왔는데? 네.
안 오셨대요? 천천히. 여기 네, 보도자료 하나만 주실래요?
인데 이번에는 강력한 제재 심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기자회견에 각 단체의 입장과 그리고 금융감독원에게 분명한 우리의 입장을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이한 홈플러스 물품구매 전단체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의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호 하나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사법부 농락, 자본시장의 암세포 MBK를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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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홈플러스 물품구매 전단체 비상대책위의 집행위원장 이의원입니다. 금감원 제재심은 홈플러스 MBK의 책임을 명확히 규명하고 홈플러스 유동화 전단체 피해자 보호를 더 이상 미루거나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홈플러스 물품구매 전단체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열리는 금융감독원 제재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번 제재심은 단순한 절차적 심의가 아니라 지난 1년 넘게 삶이 무너진 피해자들이 최소한의 정의와 금융질서 회복을 기대할 수 있는 결정적 분수령이라고 생각합니다. MBK 파트너스와 홈플러스 경영진의 약한 위기 상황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이는 전단체 발행이 정상적인 자금 조달이 아니라 자녀 결혼자금, 심지어 자녀의 자녀 결혼자금, 심지어 자녀의 질병치료비, 수술비 등이 없어 생활비를 모두 잃어버리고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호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이번 겨울이 가장 추운 겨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MBK와 홈플러스는 아직까지도 책임을 부인하거나 침묵하고 있으며 일부 금융기관은 판매 책임조차 인정하지 않은 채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금융감독원은 MBK 파트너스에 대해 직무정지 등 중징계를 사전 통보한 바 있습니다. 이번 감독기관 스스로 위법성과 책임성을 인정한 조치입니다. 오늘 열리는 두 번째 제재심은 바로 이러한 사전 판단을 최종적으로 확정하고 시장에 명백한 메시지를 던지는 과정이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이번에도 제재가 미뤄지거나 경감된다면 MBK 사모펀드의 기망적 영업과 불투명한 지배구조를 바로잡기 위한 모든 제도개혁의 의미가 퇴색될 뿐 아니라 금융감독에 대한 국민의 신뢰 역시 돌이킬 수 없이 무너질 것입니다. 피해자 비대위는 금융감독원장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 번째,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 홈플러스 경영진에 대해 직무정지 이상의 중징계를 즉각 확정해 주십시오. 두 번째, 유동화 전단체 피해자 보호 조치가 없는 제재 결정은 또 다른 피해를 만들 뿐입니다. 피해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생계와 건강, 가족의 안위를 걱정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셋째, 앞으로도 동일한 형태의 금융상품 사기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 개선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피해자들은 금융감독원이 오늘 이 자리에서 반드시 정의로운 결정을 내려줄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연과 회피는 피해자의 절망을 깊게 만들 뿐 아니라 금융당국의 존재 가치 이유를 흔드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시장과 국민 앞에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2026년 1월 14일 홈플러스 물품구매 전단체 피해자 비대위 일동. 감사합니다.
네, 이상은 홈플러스 물품구매 전단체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 이한 집행위원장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다음 순서로 안수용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장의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 지부장 안수용입니다. 최근 검찰 수사를 통해 MBK의 범죄 혐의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분식회계의 의혹까지, 이는 명백히 특정경제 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자본시장법 위반에 해당하는 중대 범죄입니다. 지난 기간 동안 MBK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투자도 노동자도 국민도 속일 수 있다는 것을 단수시라고 했습니까? 구속이 되면 국민 직원들에게 임금을 줄 수 없다며 불구속을 호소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불구속이 확정되자마자 사내 소통망을 통해 임금을 줄 수 없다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법정 앞에서는 눈물로 거짓말을 하고 돌아서서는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끊어버리는, 이것은 뼛속까지 사기꾼인 MBK의 민낯입니다. 이 같은 범죄 행위가 과중한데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구속영장을 기각해서 스스로 사법정의를 무너뜨렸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경제 질서를 어지럽히고 수십만의 생존권을 농락한 MBK를 그대로 둔다는 것은 또 다른 범죄를 허용하는 것이고 또 다른 피해자를 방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금융감독위원회만큼은 명확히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MBK에 대한 엄중한 징계를 통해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반드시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지난 12월 4일 홈플러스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 나서겠다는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2월 나눠서라도 나오던 임금은 1월이 되니 아예 나오지 않게 되었고 매장에는 상품이 들어오지 않아 고객들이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MBK는 회사를 살린다는 거짓 명분 아래 점포를 무작위로 폐점하며 노동자들을 길거리로 내몰고 있습니다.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대로 두는 것이 과연 정부의 역할이란 말입니까? 홈플러스는 단순한 한 기업이 아닙니다. 전국 유통망, 지역의 상권, 수십만 노동자와 협력업체들의 생존권이 달린 사회적 기반 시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구합니다. 금융감독원은 MBK를 중징계하십시오. 정부는 MBK를 처벌하고 홈플러스를 살리는 책임있는 주체로 나서 주십시오. 공적 관리를 통한 책임있는 선량한 인수자 마련 등 홈플러스 정상화를 위해 정부가 직접 나서야 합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십시오. 그것이 대한민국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은 안세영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장의 발언이었습니다. 네, 다음 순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구호 하나 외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원은 홈플러스 먹튀 금융사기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 관련자 엄중 제재하라.
제재하라, 제재하라, 제재하라.
예, 다음 순서로 하나만 더 할까요?
과 탐욕이 이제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홈플러스 사태 넘었습니다. 홈플러스 사태는 단순한 경영상의 실책이 아닙니다. 이것은 투기자본이 멀쩡한 기업을 인수해 자산을 헐값에 매각하고 그 이익을 고스란히 배당으로 챙겨가는 전형적인 약탈적 경영임을 온 천하가 아는 명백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유동화 전단채 발행으로 발생한 4,600억 원의 피해는 도대체 누가 책임지고 있습니까?
투기자본 MBK는 막대한 수익을 올리며 미소 지을 때 홈플러스 현장의 노동자들은 고용 불안에 떨고 협력업체들은 도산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것이 국가의 책임을 저버리는 일입니다. 오늘 심의위원회는 MBK 파트너스에 대해 단순히 형식적인 증인한 경고가 아닌 다시는 이 땅에서 이러한 약탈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가장 엄중한 법적, 행정적 제재를 내려야 합니다. 진보당은 노동자 서민의 편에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해 투쟁하겠습니다. 오늘 금감원의 결정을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MBK는 당장 홈플러스 노동자들과 피해자들 국민 앞에 사죄하고 약탈적 경영을 중단하십시오. 다시 한번 강력히 요구합니다. 금융감독원은 홈플러스 노동자들의 피눈물을 똑똑히 보고 MBK를 즉각 중징계 제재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은 김창년 진보당 공동대표의 발언이었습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강우철 마트노조 위원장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융감독원은 마침내 MBK 파트너스에 대한 징계 처분 결정을 내릴 예정이다. 오늘은 단순한 행정 결정의 날이 아니다. 투기자본의 범죄적 약탈 경영을 용인할 것인지 아니면 대한민국 금융 질서와 공공성을 지킬 것인지가 판가름 나는 날이다. 우리는 분명히 말한다. MBK는 더 이상 금융시장에서 영업할 자격이 없다. MBK는 홈플러스의 신용등급 하락을 사전에 인지하고도 투자자들을 속여 단기 채권을 발행했고 그 직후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다. 이는 단순한 판단 착오도 경영 실패도 아니다. 의도된 기만, 계획된 금융범죄 서 있으며 국민의 노후자금인 국민연금은 투기자본의 수익 계산서 속에서 희생되었다. 이 모든 피해 위에 MBK는 단 한 번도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다. 사과도 없었고 자구책도 없었으며 피해 회복 방안은 더더욱 없었다. 금융감독원도 이미 알고 있다. MBK의 불건전 영업행위, 내부 통제 의무 위반, 상환 전환 우선주 조건을 자의적으로 변경해 투자자에게 손실을 전가한 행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을 미루고 결론을 유예했다. 그러는 사이 피해자들의 고통은 시간이 갈수록 커졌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금융감독원이 제재 수위를 낮추거나 직무정지 수준에서 봉합하려 한다면 그것은 감독기관의 직무유기이자 투기자본에게 보내는 면죄부가 될 것이다. 우리는 단호히 요구한다. 첫째, 금융감독원은 MBK 파트너스에 대해 영업을 지속할 수 없도록 하는 최고 수위의 징계를 즉각 결정하라. 경고도 주의도 제 문제다. 둘째, 투기자본이 노동자와 국민의 자산을 담보로 약탈을 반복하는 구조를 여기서 끊어야 한다. 셋째, 국민연금과 모든 피해자에 대한 전면적 책임을. 오늘 금융감독원의 결정은 MBK 한 곳의 문제가 아니다. 이 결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사모펀드들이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계산 아래 노동자와 국민의 삶을 파괴해도 되는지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지켜볼 것이다. 투기자본 MBK는 금융시장에서 퇴출되어야 한다. 2026년 1월 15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강호철 마트노조 위원장의 기자회견문 낭독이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MBK 파트너스 엄중제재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재하라! 대한민국 정부 사법부 농락 자본시장의 암세포 MBK 즉각 퇴출하라! 네, 감사합니다.